육십 대 이후 병원 갈 일 줄이는 핵심 생활습관 다섯 가지입니다. 육십 대 이후 병원 갈 일 줄이고 싶다면 딱 이 다섯 가지만 지켜보세요. 첫째, 아침 십 분 관절 깨우기. 기지개, 목 돌리기, 발목 돌리기만 해도 관절 마모가 크게 줄어듭니다. 둘째, 느린 걷기와 빠른 걷기 번갈아 하기. 무릎은 지키고 심장은 강해지는 가장 쉬운 운동이에요. 셋째, 흰 음식 줄이고 색 있는 음식 늘리기. 백미, 밀가루, 설탕 대신 토마토, 브로콜리, 당근 같은 색채소로 바꿔보세요. 염증 수치가 내려갑니다. 넷째, 하루 세 번 물 마시는 시간 고정하기. 육십 대 이후엔 갈증 신호가 약해져 만성 탈수가 오기 쉬워요. 기상 직후, 점심 전, 저녁 전에 한 컵씩. 다섯째, 밤 아홉 시 이후 기대는 자세 금지. 소파에 기대기만 반복해도 허리, 무릎, 어깨 통증 생깁니다. 허리 세우는 습관 하나가 병원을 멀어지게 해줘요. 오늘부터 하루 하나씩만 바꿔보세요. 병원 갈 일이 정말 줄어듭니다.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